Hey baby, can I call you up? Don't you wanna party with me?
지난주 드디어 궁극기술을 배우려는 찰나 인생의 쓴맛을 맛보았죠. 그래서 일단 다른 전문화의 특성 중 가장 쓸만한 걸 찾아봤는데요. 사격은 아예 없었고 야수엔 원숭이의 상과 치타의 상 극대화 효과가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걸 위해선 저에겐 쓸모없는 특성 두 가지 중 무조건 하나를 전부 올려야 되죠. 그러니까 앞으로의 4레벨은 특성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문제는 일단 접어두고 눈앞에 있는 악어부터 처치했는데요. 야수에겐 겁주기를 사용할 수 있어 이붕대로 쉽게 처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기술을 습득했는데요. 랩터의 일격도 일격이지만 이제 사슬을 장착할 수 있어 뭔가 구린데? 다음은 레드트롤들의 우두머리를 처치하러 이동했죠. 여긴 외벽을 타고 이동하면 쉽게 접근할 수 뭐니뭐니 해도 전공법이 최고인데요. 죽은 척하기로 녀석들의 수를 줄여가며 어렵지 않게 완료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이어서 이번엔 백골가루 또 트롤들이네요. 이놈들은 체력을 감소시키는데 모양새가 어째 멍해짐과 같았죠. 그래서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치타의 상의 멍해짐과 그냥 멍해짐은 따로따로 걸리는데요. 여기에 이 효과까지 더하면 오! 랩터를 처치하며 레벨업을 하고 특성 <laughs> 이어서 붉은 해적단까지 습격한 눈 끄떡없었는데요. 제가 한 가지 잊고 살았던 게 있었는데 이 흑우는 주문에 대한 면역이 없다 못해 그냥 다 맞아주었던 흑우였죠. 그래서 셀 수도 없는 바람구멍과 타락 수치가! 역시 코담배는 옆 동네에서 모으는 게 마음이 편했습니다. 이후 아라시고원에서 특별한 임무를 수행했는데요. 응급치료 시험이라는데 그냥 단순히 환자만 치료하면 되었죠. 일단 위독한 환자부터 시작해 위태로운 환자, 그리고 이번엔 좀 느렸나 보네요. 다시 차근차근 모든 환자에게 붕대를 뭐지? 야, 이 똥멍청. 임무용 붕대가 따로 있었군요. 이런 줄도 모르고 <laughs> 하, 내 붕대. 습지대로 이동한 뒤 마크 룰라드를 처치했는데 이놈들에게도 왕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주위 병사가 너무 많았습니다. 아니 그보다 물에서 사는 놈들이 번개 공격이라니 주머니 괴물 팬들이 보면 가만히 공격 저지와 역습을 이용해 왕을 쓰러뜨리고 C4리움 부스터를 확보한 다음 호위 임무를 시작했죠. 사냥꾼의 폭발의 덫은 강력한 한방이 특징인데요. 호위 임무에선 죽은 척하기의 활용이 가능해 한 번 터트리고 두 번 터트려 대부분의 몹들을 빈사 상태로 만든 다음 저는 공격 저지로 버틸 수 있었죠. 그리고 날개 절단을 모든 몹들에게 사용해 호위 대상에게 호위까지 맡겼습니다. 가라 오그론! 오구오구! 어? 이후 용군단을 처치했는데요. 용족은 추적이 없어 난해했지만 과거 주술이의 경험을 살려 모두가 불타리라! 용들을 처치하며 40일을 달성하고 특성 기술이라도 습득했는데요. 근데 한 가지 실험해보고 싶은 게 생겼습니다. 덫은 엄연히 원거리죠. 제가 멀리 있으니까. 적용을 했을 때가 170, 안 했을 때가 170. 에라이. 괴물개를 처치하는데 괴물개는 물속에 있어 음식 섭취가 불가능했죠. 그래서 붕대와 마나 물약으로 버텨가며 어? 이게 뭔... 오! 이후 타나리스에서 줄파라기 임무를 수락했는데요. 사냥꾼은 죽은 척하기를 가지고 있어 정의 구간만 넘어가면 개 무리수를 두고 페랄라스로 향했죠. 오거 임무 중엔 최초의 고고학 임무 또한 존재했는데요. 오랜만에 하니 굉장히 더러운 오거들. 정말 큰일. 까피로따! 임무들을 완료하고 시간 제한 임무를 수락했습니다. 차단 기술이 없어 비술사와 붙어있는 건 절대로 불가능했는데요. 그래서 죽은 척을 한 뒤 냉기의 덫을 이용해 어떻게든 임무를 성공했습니다만 생각보다 빨리 끝낸 줄 알았는데 5마리를 30분 동안 잡았군요. 마더. 다음은 밑동네 오거들 차례였죠. 추가적인 적들만 오지 않는다면 전부 어렵지 않게. 이후 붉은 해적단의 본거지를 습격했는데요. 적들이 뭉쳐있어 기본적으로 위험한 건 알고 있었지만 어이가 없었던 건 폭발의 덫이 벽을 뚫어 모든 적들을 불러 모았죠. 다음부턴 얌전하게 그냥 재물의 덫 마야르 예? 피도 눈물도 없는 녀석들을 깔끔하게 포기한 뒤 비밀 결사대로 쌍수 숙련도를 올린 후 최고급 마법 붕대의 제작법까지 획득했습니다. 예전에 붕대가 필수라고 했던 친구한테 붕대를 만들 바엔 가방을 만들고 말지 라고 했었는데요. 빈 수레를 넘은 댕멍청이였죠. 이걸 더욱 깨달은 시점은 바로 스트롬가드 전투였습니다. 회복기도 펫도 없는 놈이 뭐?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레벨 차이도 상당하고 무엇보다 붕대가 제 체력의 반을 채워줬기 때문에 가능했는데요.
게다가 역습을 이용해 안정적인 붕대 감기 또한 할 수 있었죠. 오거 역시 처음 보는 적이 보여 모든 아이템을 사용해 바로 도전했죠. 암살 도적이었군요. 어쨌든 예전처럼 지형을 이용해 붕대로 체력을 채워가며 우두머리를 처치하고 주술 오거 역시 마법의 굴뚝을 이용해 손쉽게 잡았습니다. 마레즈코어를 포함한 모든 정의 임무를 완료하며 유용한 보조 무기까지 획득했는데요. 이것으로 좀 더 도적다운 도적에 가까워졌죠. 거미의 독주머니를 구하며 45를 달성하고 드디어 특성다운 특성을 배웠습니다. 1% Ovation. 다음은 독립하고 싶은 가시덤불로 향해 또다시 정예들과 전투했는데요. 바그테라도 악어처럼 한낱 야수이기 때문에 겁을 준 후 붕대를 <gasps> 힘뼈 트롤들을 마무리 짓고 페랄라스에서 벌레들을 처리하기로. 음악에 걸맞는 사막으로 이동한 후 다시 대량의 임무들을 진행했는데요. 그런데 전투 도중 갑자기 잔머리가 발동해 이상한 비법 하나를 습득했습니다. 덫은 동시에 사용하는 게 불가능하지만 이미 터진 폭발의 덫은 그대로 남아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폭발의 덫을 터뜨리고 죽은 척을 한 뒤 재물의 덫을 설치하면 따란! 제 마나와 함께 상대의 체력도 불태울 수 있었는데요. 이걸 이용해 현상수배까지 는 그냥 공격 저지로 충분했죠. 남부 해안의 해적들을 쓸어버리고 앙드레까지 죽은 척하기의 마술로 쉽게 처치한 후 다시 페랄라스로 이동했습니다. 닭 한 마리의 호위부터 시작했는데요. 이 역시 고블린처럼 닭을 이용하여 2연속 폭발의 덫을 배신자에게 죽음을 선물하기 위해 닭 앞에서 죽은 척하기를 사용했죠. 어?
그럼 또 봐요.
이 다음은 물딩이었는데 악명 높은 물딩이라 그런지 미치도록 강력했는데요. 이럴 거면 정의를 잡아야지란 마음으로 정글로 돌아가 오거들을 처치. 사렙 차이다 사렙. 그래도 폭발의 덫과 재물의 덫을 모두 사용해 어떻게든 쓰러뜨렸죠.
타락이 퍼져나간.
무기만 몇 번째 바꾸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행색이 거의 뭐 죽음의 기사로 타락하기 직전이네요. 숙련도 수련과 임무를 동시에 진행하며 늑대와 트롤 그리고 타락한 뚱빼미들
타락이 퍼져.
타락에서 빠져나온 뒤 엘프들을 모조리 쓸어버리고 인질까지 구출했는데요. 폭발에 폭발을 연계할 수 있어 호위 임무를 빠르게 끝낼 수 있었고 또 다른 닭 한 마리 역시
언젠간 반드시 복수해주마.
이후 마이아르 장인들의 소굴로 가 소탄까지 뭐 어디서 어떻게 나오는 걸까요? 진짜 선장들의 머리카락을 수집한 뒤 모크의 심장을 획득하려 했죠.
어쩐 일인가? 또
대량의 랑타니들이 몰려오지만 옆에 트롤 선생과 함께라면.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흥구!
야수에게만큼은 사기인 겁주기로 테디스와 벵갈라시를 처치하며 고향인 가시덤불을 드디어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페랄라스로 돌아가 못다한 몰딩이 Oh my 뮤쉑 소동까지 마치며 주수리가 꼈던 한손 도끼를 획득했는데요.
어쩐 일인가? 반가웠네.
양손검이 좀 더 세겠지만 그래도 쌍수의 재미를 버릴 수 없어 심심할 때마다 사용하기로 했죠. 그렇게 여러 무기를 만끽하며 투가라는 거북이의 임무까지 수락했습니다.
제 아내에게 데려다 주시는 거죠?
그럼 물론이지. <laughs> 소환수가 있으니 확실히 좋네요.
이 개쓰레.
투가 이용 아니 투가 호의와 벌레 처치 그리고 어? 오?
자, 와라.
이후 저주받은 땅에서 엘프 2인조의 임무를 모조리 완료한 후 동부 내륙지에 거북이들을 처치했죠. 3분에 걸쳐 간메리타까지 쓰러뜨리고 드디어 50레벨을 달성했는데요. 긴 여정으로 인한 피로를 달래기 위해 진짜 고향인 썬더블로프로 이동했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가장 놀라웠던 건 역시 폭발의 덫과 구세주 붕대였는데요. 폭발의 덫의 강력함에 놀라며 지금의 생존 사냥꾼이 왜 폭탄을 고집하는지 납득해버렸죠. 그리고 또 기억에 남는 건 내 특성 5개가 어쨌든 앞으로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든지 기대가 되진 않지만 어떻게든 헤쳐나갈 생각입니다. 그러면 늘 그래왔듯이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에인슈 팔라나 도리니 안녕히.